2차식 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가로하고 ka 플러스 b 마이너스 4k 가로 닫고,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일단은 뭐냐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완전 제곱식. 일단 k는 내비두고 일단 완전 제곱식입니다. 왜? 주인공이 지금 2차식이거든요. 그래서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뭐가 완전 제곱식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x-p라는 제곱식이 2차식이라. 근데 이게 2차식이 되는 조건이 뭔가? 그럼 여기다 살짝 는 0이라 붙여보면은 얘가 무슨 근을 가지겠어요? 당연히 중근을 가지는 2차 방정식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면은 아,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을 쓰면 d가 0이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라고 할 때, 이런 2차식이 있다 그랬을 때 d값, 즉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이다 이거죠. 근데 선생님, 이건 2차 방정식이 아니면 2차식인데요. 그래도 얘를 만약에 지운다라고 쳐도 똑같이 요 식은 판별식 값은 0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러면 d값은 0이 된다라고 이렇게 쳐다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ax 그 다음에 플러스 ka 플러스 b 마이너스 4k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 쳐드릴게요. 여기 x제곱의 계수가 a자리죠. a자리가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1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 그 다음에 여기 b자리, 여기가 x가 없으면 이게 싹 다 c입니다. 이게 c, 이게 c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판별식 d는 이렇게 할 건데, 잠깐만 있어봐. 이게 짝수잖아요, 짝수. 그럼 얘가 짝수일 때는 얘가 4분의 d라 그러고 여기 2분의 1 값을 곱한 값을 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고 여기 나누기 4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ac입니다. 그래서 4분의 d는요, 이 b의 절반의 값을 우리가 b'이라 그럴게요. b'의 제곱, 요 b의 b'이라는 녀석은 b의 2분의 1을 곱했다라고 이렇게 쳐다보시면 되는 얘기입니다. 별다른 얘기가 없어요. 빼기 ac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c니까 요 자리는 그대로 k a 플러스 b 마이너스 4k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렇게 쳐다보시면 되죠. 그럼 이걸 전개하면 4a제곱 마이너스 ka 마이너스 b 플러스 4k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가 문제죠. 뭐가 문제인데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 보십시오. 이 문제가 k의 값에 관계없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k에 관계없이 무조건 0이 된다는 의미예요. 얘가 k에 관계없이 항상 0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k에 관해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는 뭘로 만들라는 거냐면 k에 관한, 이 꼭 좀 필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K에 관한 뭐다? 항등식이다. 자, 항등식, 항등식, 항등식이 나온다 그러면은 제발 부탁인데, 제발 부탁입니다. K에 관한 항등식이면 K로 좀 묶으란 얘기입니다. 묶어서 이렇게 하라는 거죠. K로 묶어서 그 다음에 떨거지들은 이렇게 묶어서 얘가 는 0이라면 이쪽 부분도 0이고 이쪽 부분도 0이다. 이렇게 좀 쳐다봐라 이놈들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K로 묶게 되면요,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A가 하나 있겠고 여기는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 자, 나머지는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K가 없으니까 4a제곱 마이너스 B가 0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아, 이 값이 0이고 요 값도 0이어야 되겠구나. 그러면 A부터 구하면 A는 얼마다? 4다라고 보일 거고 A가 4니까 자, A를 두 번 곱한 다음에 4를 곱해라. 그러면 16 곱하기 4니까 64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럼 얘도 0이어야 되니까 아, B값은 64겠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네 두 개를 더하면 답은 68이 정답이다. 자, 문제를 잘 안 읽으셨으면 요게 우리가 묻는 게 여기다. 이렇게 이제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은 얘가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니까 아, 판별식부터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뭐다? 판별식부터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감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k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k로 묶어주고 떨거지들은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나머지는 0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